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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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렌즈
프렌즈!
프렌즈!
백현!
아름!
맞지?
평학입니다.
와!
아!
와!
얘들아, 이번에 우리가 처음으로 고고프렌즈 이렇게 어? 외쳐봤어. 어땠어?
에, 좋았는데?
완전 멋졌지?
<laughs>
네.
웅장해진다.
어.
우리가 일 위 크루가 될 만해.
우리 일 위 크루 돼야 돼, 얘들아.
아, 무조건 돼야 돼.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지.
어, 평화가 너 이거 어, 부끄러워하면 안
어.
맞아, 부끄러워하지 마.
돼. 자, 그나저나 오늘 우리도 어, 그 비엔나들의 마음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응. 음.
그치, 그치.
너희들 혹시 요즘 제일 유행하는 만화가 뭔 줄 알아?
아, 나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오, 뭔데?
어?
혹시 타니핑?
아, 뭔
뭐? 타니핑?
어, 아니야, 아니야.
타니핑이야! 아, 진짜 이래선 안 돼, 이래선 안 돼. 어, 평화가 말해봐.
어.
타, 타, 타요, 타요.
아,
뭐 타요타요야?
아, 뭐 타요 타요야. 아름아, 너가 말해줘.
얘들아, 잘 들어. 요즘 제일 인기 있는 만화는 캐치 티니핑!
오, 캐치 티니핑.
오!
너희들 캐치 티니핑 잘 알아?
몰라.
아, 그래서 오늘 캐치 티니핑 그 어?
<laughs>
등골핑이라는 거 알지?
어.
어허.
그 캐릭터 오늘 맞추기 할 거야. 다 이쪽으로 와봐.
우와, 그거 캐릭터 진짜 진짜 많던데?
오.
그래, 이거 어? 딱 여기에서 진짜 채팅을 치면 이게 열릴 거야.
어. 어. 어.
아, 신기하다.
어? 이거 아름이잖아.
뭔 아름이야!
어. 어.
아, 아름이랑 닮지 않았어?
야, 이거 근데 얘네는 잠깐 이거 오징어야? 이 뭐, 뭔
오징어?
뭐야, 이게.
캐릭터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오징어라니. 우리 비엔나들이 들으면 오빠 큰일
너무해.
<laughs> 오징어.
나.
아, 그래? 아, 이거 다 이거 다리처럼 생겼어 이게.
어. 어, 아니야.
아.
아,
자, 일단 나 이거 바로 알지. 나 답 쓸게 그냥 얘들아.
오, 좋아, 좋아.
정답 하츄핑.
어?
아, 뭐야, 왜 안 들어가죠?
아니래!
뭐야?
아니래, 아니래!
하츄핑은 일, 이, 삼, 사 기가 있어.
어.
이
아.
아.
하츄핑 이름 그 네 개 중에 하나 맞춰야 돼.
어?
어.
뭔데 이거? 딸랑. 아, 오케이. 나 정답 딸랑이 하츄핑.
어?
어?
뭔데 안 돼!
아닌가 봐.
아, 오빠. 뭐야, 병아 욕한 거야 지금?
아니, 평화 욕하면 안 되고 맞춰야지.
아이, 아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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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아니, 종 들고 있길래 하종핑이라고 쳤는데 안 되네.
아.
하종핑은 무슨 하종핑이야? 모젤 뭐야 이거?
아, 이거 나 이제 알지. 이거
뭔데, 뭔데?
안다고?
모르면 안 됐지. 머리에 하트 모양이 있잖아? 하트핑 아니야? 그럴싸하지.
어?
쳐봐 쳐봐.
그럴싸해.
아니네.
아, 무슨
아, 아닌데?
<laughs>
소리야?
아, 이 늙은이들 안 되겠네.
어?
어?
자, 봐, 이거, 이거. 여기 머리에 스트로베리 있잖아.
아,
그럼
어어어어.
어,
딸기구나.
베리 하츄핑이야.
이거 베리
아,
어?
하츄핑이라고?
진짜로?
아, 베리 하츄핑!
와, 뭐야 이거 했잖아.
오,
이게
맞네.
흥, 대박이지.
진짜네.
어, 잠깐만. 그리고 다음 이거 약간 좀 얘 탱글탱글해 얘들아.
어? 그러게.
어?
이거 내가 봤을 때 탱탱핑이야 이거.
어, 탱탱핑!
어때?
어, 아,
아닌가 봐.
아, 뭐야 이거?
아니죠, 아니죠?
에이.
아, 우리 중에 평학이가 제일 어리잖아.
그래, 평화가
맞아, 맞아. 해봐, 해봐.
어, 해봐.
어, 당연히 젤리여서 하리보핑. <laughs>
하리보핑.
어?
야, 너 이거 어 저작권 걸려.
아닌가 봐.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이름이잖아, 그거는.
이거 약간 말랑말랑해 보이는데?
어,
어?
말랑, 말랑, 말랑핑?
설마.
어?
말랑핑?
설마?
와!
와!
오!
뭐야, 말랑핑 진짜네?
찢었다! 와, 아름이 천재일지도?
얘 뭐야? 얘, 얘 왜 이렇게 파랗게 질렸어?
어, 이거 찔핑인데?
어. 어? <laughs> 손에 아이스크림 들고 있는데?
어?
자, 내가 이거 일 등 한다.
어?
이거는 아이스핑.
어.
아이스핑? 아, 아닌가 봐.
아이스핑이 안 된다고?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으면 이제 춥잖아. 추워핑? 추워핑?
추어탕이나 먹어!
아.
어, 맛있겠다, 그거는.
알아, 넌 답을 알아?
난 어느 정도는 알지. 이런 근본 캐릭터는 알아야지.
어, 그럼 맞춰봐.
이건 샤샤핑이야!
뭐 샤샤핑이라고?
오?
샤...
샤샤핑!
아이, 뭐야, 이거.
아이, 뭐야 이거!
흥, 대박이지.
우와!
평화가 이거 배워라 이거 누나한테.
아, 네, 네, 네.
아이, 잠깐만. 와, 샤샤핑을 알아?
<laughs>
아, 이거 쉽다. 솜사탕핑.
솜사탕핑 아, 안 되잖아.
어, 솜사탕핑
솜사탕핑은
어.
아니네.
아니야.
아, 약간 푸들처럼 생겼는데, 푸들핑?
어, 푸들핑?
아니네.
내가 저 항아리 들고 있잖아. 저 항아리로 다
응.
응.
빨아들이겠다는 거지.
오!
저 지니, 지니핑 간다, 지니핑.
오, 지니핑!
어, 지니핑.
아니네.
아, 지니핑도 아니야!
<laughs>
이거 저작권 바로 먹혀 오빠.
아, 그래?
구름핑.
뭐?
어?
아니네.
구름핑?
구름, 어?
어, 구름핑.
어?
아, 아, 폭, 폭신. 그러면 폭신폭신해서?
폭식핑!
폭식?
<laughs> 뭔 소리야?
아닌가 봐.
포실핑!
포실핑!
폭식.
포실핑?
와!
와, 뭐야!
오!
뭐야, 이거 포실핑?
우와, 포실핑이었어.
와, 평화, 평화핑 찢었다.
어, 잠깐만, 이거,
오!
어, 뭐야.
야, 얘들아, 이거 뭐, 뭐 같이 생겼어?
사탕!
어! 사탕처럼 생겼어.
어!
이건 내가 먼저 맞춘다.
사탕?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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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누가 맞?
캔디핑!
어! 우와,
와!
오!
한 방에 맞췄다!
와, 바로 맞췄어.
오, 진짜 바로 맞췄다.
와, 캔디처럼 생겼어.
와!
이거.
뭐야 이거 거품기 들고 있으니까
어.
어!
약간 요리핑이지 않을까?
어,
어, 요리핑?
요리핑?
그러네.
응.
거품기로 만드는 빵이 있어. 빵은 아니고 과자긴 한데.
어, 뭔데? 뭔데?
혹시 머랭핑?
어떤 거?
어? 어?
머랭핑?
그렇지! 그렇지!
오호!
야!
뭐야, 뭐?
야, 미쳤다!
뭐야, 이거?
야!
너 어떻게 알았어?
와, 머랭핑!
뭐 어떻게 알았어, 이거?
예.
찢었다!
어, 잠깐만, 이거 머리 위에 보니까 저거 쿠키앤크림인 저거 건데?
어. 어, 그러게.
오.
저거 약간 오레오 같아.
오.
오레오핑?
오레핑.
야, 무조건 세 글자야?
어.
어, 무조건 세 글자야.
오레핑?
오레핑?
달달하니까 달달핑.
어.
어, 달달핑?
어, 달달핑. 아니야, 아니야.
정말 성의 없네, 저 친구.
아.
약간 이 손에 들고 있는 게 힌트 같지 않아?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거든? 이 핑?
어.
어?
나 봤던 것 같아, 이 핑.
뭔데, 그래서?
대머리 아저씨 머리 앞에서 마법봉 휘둘렀더니 머리가 채워졌어.
뭐냐고, 그래서!
이렇게 안에 채워져 있는 과자 샌드라고 하잖아.
샌드핑!
샌드핑! 와!
샌드핑?
너 진짜
오호!
와!
찢었다!
와, 뭐야?
어떻게 맞추는 거야?
어?
아, 이거 솔직히 모르면 안 된다.
이건 모르면 안 돼. 이거 학평이가, 이거 맞춰봐, 평화이가.
어? 어?
그래, 평화, 평화핑 고고고.
도넛 들고 있으니까.
에이, 설마 도너핑이라 그러진
<laughs>
그럼
않겠지?
아,
아,
에이.
아, 진짜 나 이거 다 안다 이거. 아.
맞아, 이거 진짜 다 안다.
아.
도넛을 좀 귀엽게 말해봐.
도넛 귀엽게?
응.
도넛?
오!
도넛?
어? 진짜?
또너핑?
도넛? 어, 뭐야?
와!
우와!
오호.
와, 뭐야?
아, 이거구나.
도넛핑?
<laughs> 에이.
와, 뭐야? 알아? 너 알고 있었어?
어, 나, 나, 나 은근 티니핑 좀 좋아해서.
오, 진짜?
<laughs>
오.
오.
별거 아니야.
멋있다.
잠깐만, 이거는 내가
이거는
어?
확실히 알 수 있어. 이거, 이거 와플이야.
어, 와플 같네?
어, 와플에다가 저 오른쪽 저 뭐야? 저 핑가?
아닌 것 같아!
케, 케찹 머스타드.
케찹인가?
케찹, 오!
어, 머스타드다!
어, 케찹 머스타드?
<laughs>
잠깐만, 와플에다가 케찹 머스타드 뿌려 먹어?
좀 이상한데?
어, 약간 조금 혼종인데?
와플핑, 와플핑. 아, 안 되네.
어, 아니야?
아, 내가 봤을 때 와플보단 핫케이크 같지 않아?
이게?
핫케이크?
어, 맞아.
핫캐핑! 아, 핫캐핑도 아니야.
<laughs>
핫캐핑.
핫캐핑이 아니야? <laughs>
핫핫핑! 핫핫핑! 핫핫핑.
핫, 핫캐핑! 아니네.
어, 이거 진짜 어렵네, 이거.
아, 너무 어려운데?
그러게, 이거 어떻게 알아?
어!
케이핑!
이거 얼굴만 다 똑같고, 이거, 이거
아,
어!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머리, 머리 뭔 장식인지 알고 이거.
머리만 바꾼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어, 잠깐만.
왜?
어, 오빠가 오타가 났네.
어.
냠냠 아플핑.
오!
아!
와플
아! 아, 뭐야?
오!
맞았어!
나, 나 와플핑이라고 말했어?
뭐 어떻게 한 거야?
오빠 와프핑이라 그랬다.
왜?
아, 진짜 뭐야?
라라라라라.
그리고 다음, 이건 뭔데?
어?
어, 이거 왠지
어?
롤리팝?
사탕 아니야? 사탕?
롤리핑.
어, 롤리팝?
알록달록하다.
롤리팝?
오!
와, 이거 롤리핑
오!
오!
찢었다.
와, 뭐야 이거 평하게 하나 했네.
대박!
아, 드디어 하나 했다.
어, 내 마카롱이다, 마카롱!
마카롱인데 가운.
마카롱?
어, 잠깐, 마카 마카핑? 마카.
마카핑?
마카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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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핑. 마카 마카핑!
오, 이게
어, 뭐야? 누가 먼저 했어?
뭐야, 뭐야?
진짜네?
어, 내가 먼저 보였는데?
내가 제일 먼저 했어.
우와!
무슨 소리야? 내가 먼저 했어.
내가 먼저 했어.
아, 유치하다, 유치해.
아, 이 잠깐만, 이거 이거야말로 핫케이크인데?
아, 진짜로.
어, 시러핑 하자, 시러핑.
어?
시러핑?
어.
시러핑 안 되잖아!
아, 안 가봐!
케이크핑! 이게 안 된다고!
핫캐핑! 오!
팬캐핑!
우와!
아, 아니네.
어! 핫캐핑! 진짜 이름 이거 막 짓네,
핫캐핑이야?
우와!
핫캐핑.
우와, 찌에라, 너 이거 봐?
아니? <laughs>
이거는 이란성 쌍둥이핑인데?
맞아!
이란성 쌍둥이핑!
<laughs> 어려워!
너무 길잖아.
와, 이거 진짜 어려워.
두 명이니까 더블핑!
더블핑?
아니네. <laughs>
베베핑. 비엔나들 우리가 모르는 걸 다 도와줘!
쌍둥이 아니고 친구라서 우정핑!
어?
어,
우정핑?
우정핑?
우정핑.
어, 아, 아니네.
친구핑?
<laughs>
잠깐만, 이거 머리가 뭐야? 이거 머핀 아니야? 머핀?
어?
어, 약간 머핀같이
머핑?
혹시 머핀인가?
생겼어.
머핑! 머핀핑!
어?
야, 아니네.
멀핑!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머머핑!
어! 아니야?
머머핑도 아니야?
뭐머핑?
머핑?
이
먹어, 먹어핑, 뭐, 뭐, 머핑, 커핑!
뭐?
머핑 핑!
<laughs>
커핑 머핑! 아,
어?
커핑 머핑!
뭐야 이거?
아니야? 아, 진짜로 얘가 커피색이긴 하네. 커피색이고 얘가 머핑 머리라서 커핑 and 머핑!
어.
아니야?
어, 그러면 커피 머핑!
오!
야!
아, 뭐야!
어, 뭐야?
아!
점이야?
어, 점이었다.
아, 이런 건 안
와, 점이라고?
와, 이번 거 진짜
알려줬잖아.
오!
찢었다.
와, 어, 잠깐만, 이거 아래 블루베리랑 산딸기야.
뭐야? 어, 귀엽다.
양치기 아니야, 양치기?
오, 맞나 본데?
양치기?
어?
어, 비슷한데 양치기?
어, 그럴싸한데?
맞나봐, 맞나봐.
양치핑?
양치 잘할 것 같아.
양치핑.
그럼 구라핑!
뭐 구라핑이야, 아름아!
어? 어, 양치기핑이라 그래서.
잠깐만, 잠깐만. 우리 너무 어른의 시각으로 생각하는 걸 수도
그래!
아.
아,
있지요.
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어린 아이로.
아.
생각해봐. 지금 양을 생각하지 말고 이게 과일이 박혀있으니까 다른 걸 수도 있어.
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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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아름이, 웅에, 웅에, 블루베리랑 음, 요거트랑 같이 먹는 건 맛있다.
어? 요거트?
어?
요거핑!
요거트!
요어핑?
요거핑!
오!
찌에리 말이
우와!
그러네.
맞네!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왜, 왜 이렇게 이뻐?
뭐지?
와, 이건 좀, 이거 엘사핑인데?
우와, 엘사핑?
어, 이거
<laughs> 잠깐만, 안 되지 않을까?
엘사, 엘사핑인가? <laughs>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 그러면 눈코핑 가자. 눈코핑일 것 같아. 와, 야, 진짜
눈꽃핑! 우와!
뭐야?
맞았어!
눈코핑
뭐야?
대박!
맞다고?
찍신, 찍신!
와, 진짜 맞을 줄 몰랐어. 찢었다, 예.
와, 어, 이거, 이거 무조건이다.
우와.
이거 푸딩 같이 생겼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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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가 봐도?
먼저 맞춘 사람이
푸푸푸푸!
내가, 내가, 내가 먼저.
임자야! 푸딩핑!
아이, 늦었다.
아니야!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머리카락이 그거가 닮았는데?
저,
마시멜로?
어?
어? 잠깐, 마시,
마시핑?
마시멜로?
마시핑?
아니, 내가 먼저 맞춰.
이거 아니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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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멜로핑, 멜로핑?
마시핑?
멜로핑?
아, 마시핑이 아니면 멜,
멜로핑, 멜로핑!
멜로, 멜로핑이야?
아, 뭐야, 멜로핑이라고?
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이거 진짜.
야, 이런 게 어딨어.
자, 그 다음, 그 다음 뭐야?
이거 타코야끼 아니야?
이게 뭐야? 어?
저거는 위에 저거 크림인데, 저거.
뭐지?
페레로로쉐네.
어!
초코핑?
초코핑?
초코크림, 초코핑?
어?
아, 초코핑이 아니에요, 일단.
어, 아니네.
<laughs> 맞히고 싶다.
아, 맞추고 싶다!
어이, 어렵다, 어렵다.
아, 다 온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우리 좀 애기의 생각을 알아보자고.
아, 그러네.
초코!
웅에 웅에.
초코 발음하기 어려울 것 같아. 초코핑?
초코!
우와!
초코?
초코핑? 오!
뭐야!
아, 너 진짜 뭐야?
이거는 컨닝이 의심됩니다.
헤헤! 아!
그니까.
제작자님, 이거 컨닝이 의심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너무 쉽다.
뭐야, 이거.
어.
뭔데?
버블핑 아니야.
어?
오, 버블, 버블.
버블핑.
버블핑?
에?
버블, 아,
어, 아니,
아니네.
아니네?
아니죠?
에.
어, 너네 와우 풍선껌 아냐고. 와우, 어,
<laughs>
아!
와우핑이잖아.
와우.
아니네.
와우핑! 아니네.
요즘 와우껌 안 먹어. 어, 이거 그건데? 제사상에 올라가는.
어, 옥춘 캔디?
어, 옥춘핑?
옥춘핑!
<laughs> 옥춘핑!
자, 껌을 짝짝 씹어. 일진핑이야, 이건.
오, 무서워!
아, 일진도 안 돼, 안 되잖아!
아니지, 아니지.
얼굴이 불량해 보이는데?
어, 잠깐만.
어.
찌에라 다시 한번 해봐.
응?
방금 한 거. 뿌르르르?
뽀뽀핑!
뽀뽀핑!
어, <laughs>
아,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어? 아, 이런 식으로 그래 접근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어,
어.
딱, 딱 봤을 때 일차원적으로.
야, 이거 뭐야?
아, 나 이거 아름이
스마일.
너 뭔데?
알아. 왜냐면 이건 로얄핑이거든. 이건 모를 수밖에 없어. 아, 알 수밖에 없어.
로얄핑이 뭔데?
모를 수밖에 없다고?
어,
이건 위에 레몬이 붙어있어!
어,
오.
어.
데코핑!
우와,
새콤핑?
<laughs> 이거.
와, 뭐야 이거 레전드 더 센 거야 저거?
와, 우와.
어, 이것도 레전드핑이야!
이것도 레전드핑이야. 그러면 아까처럼 자, 저 위에 달려있는 게 뭐죠?
어,
체리죠? 그럼 체리핑이에요.
아, 아닌가 봐.
아!
아, 진짜 오빠는 여기 구석에 가 있어라, 이거.
아닌가 봐.
어.
새콤.
달콤핑!
달콤핑. 우와!
와, 이걸
오!
와!
오빠가 맞추다니!
우와!
뭐야?
야, 내가 맞췄다. 내가 맞아 맞췄으니까 다 맞춘 거야.
쩔었다! 성공!
와, 오늘 우리가 이거 핫추핑 다 씹어 먹었다.
아, 이거는 진짜 우리 비엔나들이 인정해줘야 돼.
어, 다 맞췄어, 다 맞췄어.
아, 다 맞았네, 다 맞았어.
아!
와, 오늘 이렇게 재밌는 핫추핑 이름 맞추기를 해보았다. 다음에도 일 등을 향한 우리 고고프렌즈의 행방은 계속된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